안녕하세요. 인물분석 전문 채널 후아유입니다. 오늘은 연예인보다 더 연예인 같은 인물 대세 안무가 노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노제의 본명은 노지혜이며 한자 뜻은 지혜, 지혜, 지혜해라고 합니다. 노제라는 예명은 어렸을 때부터 친구들이 지혜야를 줄여서 지혜라고 부른 것에서 유래했으며 성인 노씨를 붙여 노제라고 지었습니다. 노제는 대한민국의 댄서, 안무가, 댄스 트레이너이며 웨이비의 리더입니다. 1996년 2월 12일 대전광역시에서 태어났으며 우리나라 나이로 25세입니다. 서울시 송파구 장지동에 있는 한림연예예술고등학교 실용무용과를 졸업하였습니다. 한림예고에는 실용무용과 이외에 연예과, 실용음악과, 패션 모델과, 영상제작과가 있으며 많은 연예인들을 배출하였고 현재도 많은 연예인들이 재학 중에 있습니다. 한림예고 출신으로 배우 차은우, JYP 있지의 채령, 류진, YG엔터테인먼트의 전소미, 트와이스의 쯔위, 채영 등이 있습니다. 참고로 한림예고 학교의 교장이자 이사장이 작년 2월에 작고하면서 폐교 위기에 놓였다고 합니다. 아무쪼록 잘 해결되길 바랍니다. 164cm, 50kg로 추정되며 발 사이즈는 235mm입니다. 보시기에도 상당히 날씬합니다. 가족으로는 아버지, 73년생인 어머니, 오빠가 있으며 오빠는 평범한 회사원이라고 합니다. 소속 크루로 2019년에 결성된 웨이비에 소속되어 있으며 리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멤버로 웨이비에는 리수, 엔소, 돌라, 규리안으로 구성되었다고 합니다. 두리안 말고. 별명으로는 노제 여보, 아기 고양이, 아기 맹수, 제, 김노제, 잘 누워있다고 해서 눕제, 노제 아가, 수지 닮아서 수지가 있다고 합니다. 이 중 가장 좋아하는 별명은 노제 여보라고 합니다. 노제 여보!
MBTI는 ISFP이며 호기심 많은 예술가 성인 군자형이라고 합니다. 특징으로는 말없이 다정하고 온화하며 사람들에게 친절하고 상대방을 잘 알게 될 때까지 내면의 모습을 잘 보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단점으로는 사람 간의 화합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의견 충돌을 회피하는 성향으로 인해 타인과의 갈등이 심화되었을 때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기보다는 상대방과의 관계를 끊을 수 있다고 합니다. 문화, 음악, 미술 분야에 관심이 많아 예술가 기질도 가지고 있으며 사회봉사 직종에도 잘 어울리는 유형이라고 합니다. 아이돌 라디오 시즌2에 출연하였고 박세현의 러브게임 및 전효성의 꿈꾸는 라디오에도 출연하였습니다. 뛰어난 외모로 인해 많은 잡지 화보에도 출연하였습니다. 맵스, 퍼스트룩은 물론 W코리아, 마리클레르, 바자, GQ 등 단 3개월 만에 유명한 잡지 총 13종에 출연하였습니다. 방송입니다. 방송은 8월 24일에 시작한 스트릿 우먼 파이터를 시작으로 스페셜 프로그램, 유퀴즈 온 더 블럭, 놀라운 토요일, 아는 형님, 스트릿 우먼 파이터의 스핀오프인 스트릿 걸스 파이터, 뜨는 사람은 다 나온다는 라디오스타까지 채널을 틀며 나오고 있습니다. 대박! 아울러 엠넷 스트릿 우먼 파이터 갈라 토크쇼에 출연했는데 스우파를 패러디한 스트릿 개그우먼 파이터 개그우먼들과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개그우먼 홍현희가 노제를 패러디한 노이로제로 등장하였고 이 인연으로 라디오스타에 출연하여 즐거움을 선사하였습니다. 광고입니다. 귀금속, 게임, 화장품, 식품, 의류, 다이어트 식품 총 7종에 출연하고 있으며 추가로 계속 광고가 물밀듯이 들어와 골라가면서 촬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참고로 7종에 출연하여 받은 광고비는 약 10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스타성을 인정받아 이승환과 선우정아가 듀엣으로 부른 어쩜이라는 곡의 뮤직비디오에도 출연하였습니다. 이 뮤직비디오에는 한림예고 선배이자 프로듀스 101 및 101 출신 옹성우 가수와 함께 출연을 하였습니다. 존경하는 사람은 배우 윤여정이라고 합니다. 이상형은 어른스럽고 분위기 있는 사람입니다. 일식 중에서는 초밥을 좋아하며 한식을 제일 좋아합니다. 최애 한식은 부대찌개며 닭강정도 좋아한다고 합니다.
버블티를 굉장히 좋아하고 최애 버블티는 초당옥수수라고 합니다. 버블티를 너무 좋아해서 시상식에 집중했다가 카메라가 돌아가면 얼른 버블티를 마시고 다시 또 모른 척 하다가 얼른 마시곤 한답니다. 지금까지 2021년 최고의 라이징 스타 노제에 대해서 분석해봤습니다. 이 인기를 계속 이어가 내년에는 세계적인 스타로 발돋움하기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인물 분석 전문 채널 후아유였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